오늘은 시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꽃마을 텃밭에 배추 정식한 지 딱 한 달 됐네요.
뭐 결국 하나.
오늘도 아침 일찍 마나님과 배추 둘러보러 올라왔습니다.
야, 꼬리가 이상하더만 잘 많이 컸네, 나이 아빠.
어, 그것도 좀 컸네.
많이 컸네.
응.
<laughs> 나이 아빠, 이거 혹시 무름병 아이가?
어디 보자. 잠깐만.
애가, 애, 애가 완전, 어이구, 씨, 놀래라.
아,
깨구리 때문에.
어디 보자. 아, 요 무름병 초기 증상 같네.
나는 그거 하나만 걸었는데?
이거 성장이 좀 안 되고 하더만은
깨구리 때문에 놀랬다. 그래서, 와, 나 깨구리 크다.
한번 살펴보자. 아, 여기도 조금 그렇네. 이거 뽑아갖고 버려야 되겠다.
그거,
오늘 오후에 그란에도 올라와서 약 치려고 했더만은 빨리 쳐야 되겠네.
응.
요거 딱 하나가 그렇네요.
어, 일단은 이거 뽑으면은 흙 조금 해갖고 다른 흙으로 덮으라더만.
응. 요 안에도 보니까 무름병이 온 거 확실하네요. 약을 빨리 방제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쪽도 그렇고. 딱 요 한 포기가 그렇네요. 오늘 살펴보니까. 아, 냄새도 좀 납니다. 무름병이 왔던 배추는 뽑아서 멀리 버리고 요 흙도 조금 파서 멀리 버렸습니다. 이곳은 나중에 좀 소독을 하고 흙을 다시 덮어야 되겠네요. 야, 오늘 큰일 날 뻔했습니다. 발견 잘 해서. 이 정혜 마나님이 좋아하는 무화과 익은 게 몇 개 있어?
어, 약간 이거, 이거, 이게 단단한 거다니까.
어, 안 돼.
응, 말랑말랑 해야 된다.
말랑말랑하니 익은 것 따야지.
어.
요거는 다 익었네. 때깔 보니 조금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어는 거. 아, 이거, 아, 따 완창 익었네.
어.
오,
그, 원래 그런 게 맛있는데 우리 요거는
어는 거. 완전 단단해.
안 익었나? 아, 이거 안 익었네.
이제 모아도 다 됐네. 몇 개 없다, 그지?
어, 나중에 이제 봐서 가지치기 짧게 해줘야지.
어. 짧게 해줘야지.
시월 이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사십오 분 아침에 배추 심어놓은 곳에서 성장이 더딘 배추 하나가 무름병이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제를 철저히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늦은 시간에 올라왔습니다. 저희들이 방제약으로 쓰고 있는 거는 알타코아 배추벌레약, 세티스 진딧물, 진딧물약, 해초칼 칼슘제, 그리고 무름병약, 이렇게 네 가지를 혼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이십 리터 한 말 기준으로 십 그램짜리 한 스푼씩 하면 되는데, 저희들 물통은 십이 그램, 십이 리터여 가지고 이리 칠 그램짜리 스푼으로 하나씩 혼합해 주고 있습니다. 무름병 걸렸던 거 옆에 있는 것도 좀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네요. 무름병 걸렸던 거는 이렇게 다 뽑아내서 소독을 한번 해줍니다. 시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꽃마을 텃밭에 배추 정식한 지 삼십이 일째입니다. 어제부터 내리던 비가 오늘 잠시 그쳐서 텃밭에 한번 올라왔습니다. 그저께 올라와서 배추밭을 살펴보다가 여기에 성장이 더딘 놈 중에 하나가 무름병이 와서 뽑아버려서 지금도 걱정이 돼서 지금 한번 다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런 게 비닐 구멍이 적은 데다가 비가 많이 와서 흙이 쓸려 내려가니까 이게 뿌리가 다 보이잖아요. 이러면 안 됩니다. 구멍을 넓게 해서 흙을 북돋아 줘야 되죠. 연우야, <laughs> 어찌 잠이 덜 깨서 이렇다니까.
그런 거야?
어, 지금 취중이라 알고 보면. 민준이 많이 먹어. 어?
여기 있다. 앉아.
응.
앉아야 돼.
응.
앉아야 돼.
앉아.
앉아. 그러면 사진.
이거 안 진짜?
<laughs>
앉아.
응.
앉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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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이렇게, 이렇게 앉아야지. 이만큼 있어.
다 나왔습니다. 완전.
바구니. 바구니. 바구니는
응. 어떤 게 좋아? 바구니가 좋습니다. 여기도 있네. 와, 대박. 동물 친구들 엄청 많네. 대박. 이야, 동물 친구들.
우와, 토끼가 왔어요. 토끼가 왔어요.
아, 이거 좋네. 아, 토끼는 먹어야지.
여기 중에서 뭐 먹을래? 여기 중에서 뭐 먹어? 어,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어, 먹어, 골라서 먹어.
맞아, 이게 좋대. 자, 담아.
아,
먹, 먹고 싶은 거 담아. 자, 또 뭐 담을래?
담기는 뭘 담아 입에 물어야 되는데.
연우야, 또 뭐 먹고 싶어? 연우야, 또 뭐 먹고 싶어?
고기네, 고기.
연우야.
글로 가면 안 돼.
오, 오, 이거 탄다. 이거. 이거 내 가방, 내 가방, 내 가방으로. 나 감자. 아!
서연이 거가.
내 건데.
연우야, 오늘 추석이라고 명지 사는 이모한테 영어 동요 사운드 카드, 한글 동요 사운드 카드, 이모부한테 또 오만 원일이 용돈 받았네요.
아, 주지, 주지.
어? 아이고, 영, 재영, 연우는 좋겠다.
어, 주세요. 주세요.
어, 어, 그 연우 거야, 연우 거.
주세요.
응. 이야, 연우는 선물도 받고 좋겠다. 어?
또 얘네다가 엄마한테 맡기자.
이 소리는 연우 심장 소리입니다. 어, 너 심장 소리야. 어, 연우야.
오늘은 시월 오일 일요일입니다. 꽃마을 텃밭에 배추 정식한 지 삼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배추 상태는 작년과 재작년에 비하면 벌레도 거의 없다시피 했고, 이 배추 통도 아주 좀 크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문제는 요 며칠 전부터 비가 자주 내렸는데 무름병이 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한 포기 뽑고 그 다음 다음 날도 하나 뽑고 오늘도 두 포기를 뽑아냈습니다. 보통 요 앞쪽에 들어오는 입구에 보면 이 나무, 큰 나무가 있어 가지고 햇볕이 잘 안 들어서 작년 재작년에는 성장이 아주 둔하고 배추로서 거의 값어치가 없었는데, 올해는 요 앞에 배추들이 아주 더 싱싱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쪽 앞쪽이 햇빛이 좀 덜 들어오는 곳입니다. 저 뒤쪽은 햇빛이 잘 들어와서 무름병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 요 앞쪽만 습해 가지고 무름병이 와서 보시다시피 여기를 한번 처음에 뽑아냈고 여기도 오늘 뽑아서 멀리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뽑았고 이쪽에도 오늘 뽑아서 버려냈습니다. 문제는 무름병 방제를 하기는 했는데 어느 정도 성공할지, 앞으로 계속 하나하나 발생할지는 계속 지금 지켜보고 있고, 오늘도 무름병약 방제는 한번 했습니다. 배추벌레 방제는 올해 잘 되었는지 하여간 배추벌레는 거의 없고 이렇게 배추는 잘 크고 있는데 무름병이 무름병이 마음을 아프게 하네요. 배추는 정말 잘 자라고 있습니다. 통도 크고요. 삼십삼 일째인데 결구는 이미 진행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결구는 이렇게.
지금 현재 무름병이 와 있는데 앞으로 얼마만큼 무름병을 잡느냐가 제일 관건이겠습니다. 오늘 방제한 약품은 옥솔린산 수화제, 무름병약, 세티스, 진딧물약, 알타코아, 배추벌레약 요 세 가지를 혼합해서 살포해 주었습니다. 오늘도 텃밭에 올라와서 며칠 전부터 내리는 비로 인해서 무름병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무름병약 방제를 오늘 해 줬고요. 마늘을 심을 거 풀 뽑고 이렇게 퇴비를 싹 다 뿌려 놨습니다. 위에 텃밭 마늘 심을 곳도 풀 다 뽑고 퇴비를 이렇게 깔아 줬습니다. 요 밑에 마늘 심을 곳 이쪽도 풀 다 뽑은 곳에 퇴비를 이렇게 싹 깔아 줬습니다. 이제 요 위에 텃밭에 어, 시월 중순경 토양 작업을 마무리하고 마늘을 파종할 예정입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오십삼 분. 오늘도 텃밭에서 하루를 보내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일은 추석인데 다들 추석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행복하세요. 한많은 보릿고개여 홀피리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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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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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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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쿵짝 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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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쿵짝 쿵.
어디 보자. 이리 와, 이리 와.
안 주네, 보자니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누가 하고 놀아 설거지 고모가 같이 하고. 아, 개구리 어때?
접근했다가는 적용약제가 아니다.
아, 개구리가 뿔 나타나서 깜짝 놀랐어.
그래서 어, 종합살균제는 접근하면 큰일 납니다.
코알라야, 기분이 어때?
이거 경험 없는
아, 너무 졸려. 쿵 자고 싶어.